Mauritanian desert. They stumble upon one of their encampments, which blocks their progress. Aruna can use her peeking ability to evaluate the threat as the encounter starts. Aruna pushes an enemy into a fire hazard to neutralize surrounding threats. Umbri She triggers the explosive from a distance, then uses her shroud to safely move out into the open. Unsuspecting opponents can be taken down from behind as Aruna rips their shield from their corporeal shells, tools to come out victorious. She distances herself from her assailants to assess the situation. An explosive hazard is near. The enemies are clustered. Aruna uses her stepping ability to break up and heavily damage the group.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자, 콘코드보다 망한 언노운 나인 어웨이크닝 동접 이백팔십오 명 스윗베이비가 또 해냈다. 아니 이거 스윗베이비가 또 해냈다는 도대체 뭐야 이거. <laughs> 아무튼 스윗베이비가 또 해냈다라는 내용인데요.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참 괜찮네요. 출시 이후 스팀 동시 접속자 칠백 명을 못 넘기고 이 주 만에 서비스가 종료되며 올해 최악의 게임으로 등극한 콘코드를 넘어서는 게임이 등장했다. 그래서 리플렉터 엔터테인먼트가 개발하고 반다이남코가 선보인 언노운 나인 어웨이크닝 이 주인공이다. 그래서 뭐 숨겨진 지식을 깨우고 뭐 이렇게 하는 게임이다, 예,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차트를 보면요, 사십일 명이 플레이하고요. 배틀크러쉬보다 더 심각한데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에 이백십오 명이 플레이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일 동안에 이백팔십오 명 쳤네요. 야, 대단하네. 진짜 그냥 아예 안 하나 보다. 사람들이 아예 안 하나 봐. 보니까 그냥 아예 무너져 버렸네요, 이 게임. 자, 그래서 십팔 일날 시장에 정식 출시된 게임은 출시 당시에 스팀 내 동시 접속자가 백육십구 명, 어디는 뭐 십만이 정리, 뭐 아까 십육만이 뭐 정리 이러던데 여기는 십육만도 아니고 백육십구 명이네요. 백육십구 명에 불과할 정도로 이용자들의 관심을 받지 못했고 주말에 최대 동시 접속자도 이백팔십오 명. 대단한 게임이었네요. 올해 최악의 게임 중 하나로 평가받는 콩코드의 스팀 동접자 수 절반에도 못 미치는 <laughs> 형편없는 성적이다. 아, 미쳐버렸네. 그래서 이용자들의 평가도 부정적인 경향이 이어지고 있다. 게임은 이십일 일 기준 비평 사이트 메타크리틱에서 육십이 점이라는 낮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용자 평가는 십 점 만점에 일 점 오 점. 와, 대단하네. 십 점 만점에 일 점 오 점이면 그냥 거의 쓰레기인데? 쓰레기도 이런 쓰레기가 없다라는 얘긴데? 이용자들은 언노운 나인의 육십이 점도 너무 높은 점수다 라고 얘기할 정도다. 그러니까 메타크리틱 믿을 거 하나도 못 된다니까, 이런 거 보면. 그래서 스팀에서도 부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게임의 단점으로는 매력적인 모델을 고용했음에도 전혀 살리지 못하고 망가뜨린 점, 그 다음 게임의 애니메이션이나 전투가 시대에 뒤떨어진 것처럼 한참 부족하다는 점, 게임의 기술적 완성도와 최적화 부분에서도 한참 부족한 모습, 이런 것들을 꼭 손꼽히고 있다. 저도 이거 플레이하는 거 영상 봤었는데요. 진짜 그냥 쓰레기던데 완전히. 그 왜 아니 돈을 얼마나 안 썼길래 이런 게임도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정말 최악의 게임이긴 하더라고요. 플레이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너무 그냥 형편이 없던데 게임이. 여기에 게임 개발 스윗베이비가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다. 스윗베이비는 게임의 피씨, 아 피씨나 야 진짜 이놈의 피씨는 안 끼는 곳이 없었구나. 여기는 진짜 뭐 온갖 온갖 진짜 악행을 저지르는구나. 진짜 온 전 세계에서 피씨는 진짜 이 정치적 올바름, 말이 정치적 올바름이지 솔직히 그냥 악, 그냥 악마 아니야? 악마? 거의 악행을 저지르는 곳 아니야? 피씨는 이제 온갖 악행 그냥 망가뜨리는 것 같아. 모든 것들을 그냥 다 모든 뭐 사람, 사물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글씨, 문화, 사회, 뭐 역사 이런 것들 다 망치는 게 피씨인 것 같아. 지금 보니까 게임 모든 것들을 다 망쳐버려. 그냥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망치는 게 진짜 피씨다. 게임도 그렇고 여기에 게임도 포함되어 있죠. 당연히 게임을 지금 제일 집중하는 이유가 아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피씨가 게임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첫째는 여기에 지금 남성의 이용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남성 이용자들이 굉장히 많으면서 본인들이 계몽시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 사람들을. 계몽시키면서 사람들을 어떻게든 본인들의 생각, 본인들의 그런 사상으로 집어넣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의 피씨들이 엄청나게 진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지금 진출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는 시대가 지금 바뀌어가지고 옛날하고 처음에는 그래도 어설프게나마 좀 바-, 받아들이는 것처럼 나왔지만 그 받아들이는 거 아래에 보니까 지금 게임이 그만큼 영향력이 있다 라고 보니까 이걸 진짜 미친 듯이 집어넣으려고 온갖 나라에다가 이 짓거리를 하고 있네요. 지금 집어넣으려고 지금 계속 막 뭐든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양성과 관련해서 자문하는 컨설팅 회사다. 다만 게임의 재미보다 억지 피씨에 게임이 매몰되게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관련 임직원이 회사의 목표가 게임 사업을 불태우는 것. 아, 이 사람들 봐. 말하는 꼬라지 봐라. 회사의 목표가 게임 사업을 불태우는 거. 아니 그러면 게임에다가 왜 문의를 하냐? 아니 앞뒤가 안 맞잖아. 봐봐. 게임 사업을 불태우는데 왜 이 사람들한테 자문을 받아야 되지? 그러니까 이 피씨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하나도 그러니까 아무 논리적인 근거가 없어. 이런 거 보면 논리적인 근거 자체가 없으니까 전혀 이 사람들에 대해서 좋은 생각을 단 일도 못하게 해주는 거야. 아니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 만드는 게 게임인데 그거를 게임을 또 방금 뭐라 했어? 회사의 목표가 게임 사업을 불태우는 거. 게임 사업을 불태우는데 왜 이 사람들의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한테 자문을 구하는 거지? 정신인가 그냥? 게임 만드는 사람은?
이 사람들한테 자문 구하는 게임 회사는 정신인 거지. 이러면 게임 회사를 불태우는 게 본인들의 목표인데 게임 회사가 이 사람들한테 하면 불태워지겠다는 얘기잖아. 말 그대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당연히. 이런 이유로 게이머들 사이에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으며 그들이 개발에 참여한 게임임을 알려주는 큐레이터가 별도로 등장했을 정도이다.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해줘야 돼요. 왜냐면 이 사람들의 목표가 뭐랬어? 게임 사업을 불태우는 거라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게임 사업에 어디다 손을 댔는지 알아야 그 게임을 안 할 거 아니야. 당연히 안 해야 되고 하기가 싫을 거지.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스팀 이용자는 언노운 나인의 실패에 대해서 길게 쓸 수도 있지만 주요 원인 중 하나가 필요하다면 스윗베이비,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관련된 것이다 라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다. 그래서 한편 스윗베이비가 참여해서 상업적으로 실패한 게임으로는 수어사이드 스쿼드, 어 이것도 그렇지. 그 다음에 저스티스 리그, 그 다음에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는 위너 브라더스는 우리 돈 이천억 원에 상당해. 잘 됐네. 아주 그냥 기분이 좋군요. 그래서 이천억 원 상당에 날라갔네요. 그래서 상당으로 날라갔다 라는 거 보면 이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게 굉장히 얼마나 허황되고 제정신이 아닌 집단이라는 걸 진짜 뼈저리게 우리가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있잖아요, 솔직히 올바른 걸 주장하고 싶으면 논리적이고 합당한 걸 주장해야 돼. 원래 인간은 논리적이고 합당하지가 못하니까 현재 지금 상황이 나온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아무튼 역시 피씨가 끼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게 또 증명돼버린 하나의 그런 사건이라 볼 수 있죠. 그래서 콘코드보다 망한 언노운 나인 어웨이크닝 동접자 이백팔십오 명 스윗베이비가 또 해냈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앞으로 계속 이분들이 참여한 곳을 알아내면서 이렇게 개박살을 내놔야지 정신 차릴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 뭐 모든 곳들 다 이런 식으로 묻은 곳들 있잖아요. 피씨가 묻은 곳, 이런 곳들은 다 그냥 아예 그냥 척결을 해버려야 두 번 다시는 이런 일들이 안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